유희. 무지막지한 이론의 홍수 속에 여전히 존재하는 것은 감정과 이성과 그리고 나라는 세 뾰족한 봉우리에 묶인 줄에 의해 당겨지는 끊임없는 갈등의 유희다. 서투르면서도 극도로 날카롭고 세련된 그런 모양새를 꾸미는 나로 만들어가는 것도, 나도 모르게 연극과 가면에 몰입되어 가는 것도 엄청난 유희적 인간 그 자체다. 한 인간에게 있을 수 있는 엄청난 오르가즘의 체험, 쾌락적인 모든 동기의 욕구함에 결코 지침이 없는 인간은 쾌락과 욕구란 단순 무식의 동기를 가졌지만 그 동기를 위해 무지도 복잡하고 어려운 옷을 걸침을 힘겨워하지 않는 그런 나들이 아닌가.